이번엔 자, 삼각함수 배각공식이라는 게 있어. 음, 이거는 사실 뭐 좀 까먹으면 유도하면 되는데, 자, 사인 이 세타. 자, 세타의 두 배. 그래서 배각공식이라 그래. 근데 어, 사인 이 세타는 사인 세타 더하기 세타니까, 자, 이거를 알파로 보고 베타로 보면은 어떻게 돼? 사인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. 자, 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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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코, 신 이렇게. 근데 여기 보니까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 이거 둘이 같잖아. 그래서 얘는 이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가 되더라. 이렇게 유도가 된다 이거지. 자, 그럼 이제 그럼 코사인 이 세타는 어떻게 되냐? 그럼 얘도 코사인 세타 더하기 세타잖아. 그러면 이제 코사인은 덧셈 정리해서 코코코 신신이어서 코, 코코, 그 다음에 이제 부호가 반대가 된다 그랬지? 그러고 이제 신, 신, 사인 세타, 사인 세타. 근데 이제 요거는 뭐야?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네. 자, 근데 코사인 이 세타는 자, 세 가지 공식을 다 알아야 돼. 이게 뭐냐면 어, 우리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거든. 그래서 요거를 어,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버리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요 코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가 돼요. 그래서 배각 공식 중에 으뜸은 과연 이제 그래도 단연 코사인 이 세타라 이거지. 그래서 음 요거는 자 이제 반드시 꼭 기억을 해줘야 되고, 탄젠트 이배각 공식은 뭐 별 의미는 없는데, 어 얘도 결국은 탄젠트 뭐 세타 더하기 세타니까 이거 원래 일마 탄탄 탄풀탄이자 일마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고, 그 다음에 탄, 탄풀탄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니까 이 탄젠트 세타. 이거는 이거는 근데 자주 쓰진 않아. 자주 쓰진 않고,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얘가 얘 두 개가 이제 쓰이는데, 자, 그래서 이제 공식을 정리를 하면, 자, 보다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. 자, 이거는 너무 자주 쓰니까 외워, 외워둬야 돼. 그 다음에 코사인 이 세타는 세 가지 버전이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요거를 꼭 다, 다 알고 있어야 돼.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.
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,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. 선생님, 이거 그냥 이걸로 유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쌤도 예전에 모든 공식은 유도하면 된다 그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자주 쓰는 거는 그냥 외워놔야 돼. 외워놔야 돼. 쌤도 외우는 거 무지 싫어하는 사람인데 얘는 필요하더라 이거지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삼각함수만 하고 끝날 게 아니라 나중에 미분도 하고 적분도 해야 되거든. 그러면 그때 요걸 가지고 변환하는 어, 경우가 되게 많아. 그래서 꼭 요거는 세트로 외워줘야 돼. 자, 이건 정말 중요한 거야. 그래서 이거 빨간 박스로 특별히 이렇게. 이거는 반드시 외워주자. 자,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. 코사인 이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<gasps> 제곱이 빠졌어. 제곱이 빠졌어. 어쩐지 뭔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. 좀 지우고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... 아휴, 색깔 그래 됐어. 이 정도로 넘어갑시다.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, 그 다음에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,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. 꼭 외우자.